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아, 오늘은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 스냅과 페이스북, 그리고 은행주들의 valuation을 통해서 어떤 은행 주식이 가장 저평가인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어젯밤 이렇게 다우존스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에스앤피는 일 점 공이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에서 일 점 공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거의 다 대부분 올랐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빅테크들을 위주로 많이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빅테크 중에서도 구글과 페이스북이 많이 올랐는데 그 중에서도 이 페이스북은 스냅에서 훌륭한 실적을 보여주면서 같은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운영하는 기업으로서 페이스북 또한 다음 주에 호실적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과 함께 크게 올랐습니다. 참고로 스냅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에 구백팔십이 점 일일 밀리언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동분기 약 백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러한 매출액 수치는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한 것의 십육 퍼센트 이상 상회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스냅에서 중요한 metric인 Global Daily Active User, 즉 전 세계 사람들이 하루에 스냅을 사용하는 숫자는 평균 이억 구천삼백만 명을 갱신하면서 이십삼 퍼센트 올랐고요. 평균 한 명의 사람이 기업의 매출에 기여하는 Average Revenue per User는 삼 점 삼오 달러를 갱신했습니다. 게다가 실적이 좋아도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일반적으로 미래 guidance가 안 좋을 경우에 떨어집니다. 그러나 스냅의 경우는 guidance 또한 좋았는데요. 스냅에 대한 미래 매출의 guidance는 일 점 공일 billion 달러였는데 실제로 회사는 일 점 공칠 billion 달러에서 이렇게 일 점 공팔오 billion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그만큼 밝은 미래 전망을 갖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스냅이 올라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와 같은 에스엔에스 기업들이 올랐다는 것은 이해가 가는데 그럼 이제 들어가기엔 너무 오른 거 아니냐 라는 그런 궁금증이 당연히 생길 수 있겠습니다. 칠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페이스북의 피이 multiple은 삼십일 점 삼팔입니다. 페이스북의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은 삼십오 점 공팔로 페이스북의 적정 피이 multiple은 삼십오 점 일이 되겠습니다. 페이스북의 피이 multiple이 만약에 삼십오 점 일까지 인정받는다면 주가는 사백육십 점 이팔 달러까지 올라 적정 주가까지 지금으로부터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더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는 것이죠. 과거 페이스북이 이렇게 적정 주가의 위치까지 도달을 했을 때 한번 크게 조정받은 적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의 흐름과 비교를 해본다면은 애플은 이제 고평가 영역에 진입을 했고요. 꾸준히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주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애플과 비교를 한다면은 페이스북은 아직 고평가 영역에 들어선 것도 아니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왕 페이스북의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조금 더 페이스북에 대한 분석을 더한다면은 재무 상태 또한 너무나 impressive합니다. 페이스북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십구 점 오일 billion 달러의 현금을 갖고 있고요. 장기 투자인 Non-Current Investment는 육 점 삼사 billion 달러, 그리고 단기 투자를 뜻하는 이 Current Investment는 사십사 점 칠일 billion 달러로 이것을 합친다고 했을 때 페이스북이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은 칠십 점 오육 billion 달러에 달합니다. 반면 장기 부채를 뜻하는 이 non-current debt는 십 점 오칠 billion 달러이고요. current debt 단기 부채는 일 점 공사 billion 달러로 부채를 다 합친다면 약 십일 billion 달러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즉 페이스북은 부채가 없고 현금이 정말 많은 기업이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마진율은 어떤가요? 페이스북의 매출액에서 원가 비용을 뺐을 때 매출 총이익이 나오는데 이 매출 총이익을 매출액 대비해서 보면 마진율이 팔십 점 사공 퍼센트에 달합니다. 한 번 그런 게 아니라 여태까지 꾸준히 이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죠. 이것을 바로 gross margin이라고 하는데 그냥 숫자로만 말씀드리면 그렇게 와닿지 않을 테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은 일반적으로 마진율이 잘 나오는 기업들은 소프트웨어랑 은행 정도입니다. 소프트웨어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마진율이 잘 나와봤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에 달합니다. 반면 은행은 마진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달합니다. 은행의 경우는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가 비용이 전혀 안 들죠. 그만큼 지금 페이스북의 마진율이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것은 원가 비용이 거의 들고 있지 않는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profit margin은 어떤가요? Profit margin은 순이익을 매출액 대비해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최종적으로 돈이 얼마나 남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으로 페이스북은 삼십육 점 삼공 퍼센트에 달합니다. 아마존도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그런 profit margin을 갖고 있고요. 록히드 마틴 또한 profit margin이 십일 점 삼공 퍼센트 정도입니다. 페이스북이 얼마나 돈을 잘 버는 기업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시황을 이야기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스냅과 페이스북 이야기로 빠졌는데 다음 주에 참고해야 할 이벤트는 바로 에프오엠씨 회의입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는 칠월 이십칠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열리는 것으로 잡혀 있는데요. 당연히 시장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경계를 할 것이기 때문에 투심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과연 테이퍼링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라는 부분이 중점인데 지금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에 있어서 미국 외 몇몇 나라들을 기준으로 불안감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업 실적은 매우 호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코로나에 대한 공포감이 사그라들지 않았는데 그리고 이제 막 경기가 살아나고 있는 상태인데 과연 그러한 상태에서 연준이 테이퍼링을 통해서 긴축을 할지 말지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은 저는 아직은 그렇게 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시장이 눈치는 비록 보긴 하겠지만 그래도 실적이 좋아서 올라갈 주식은 올라갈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전반적인 시황을 알아보았으니 구독자님의 요청에 따라서 은행주의 valuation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은행에 대한 valuation을 측정한다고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죠. DCF valuation, P multiple, PS multiple, EV sales multiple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은행 기업들을 대상으로 valuation을 하려면은 Price to Book Ratio라는 multiple을 일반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먼저 Price to Book Value Ratio multiple란 무엇일까요? 여기서 price는 기업의 시가총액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book value는 total asset에서 total liabilities를 뺀 부분입니다. 참고로 이 per share는 이렇게 없애주면 상관없겠죠. 일반적으로 기업의 순이익 및 매출액을 대상으로 해서 기업의 valuation을 측정하는 P multiple 또는 PS multiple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은행의 경우는 기업의 자산과 부채를 기준으로 기업의 valuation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행에서는 왜 PB multiple을 사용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은행은 무언가를 만들어서 파는 단체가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돈을 예치받아 그 돈을 이용해서 투자 및 더 높은 금리를 붙여 다른 사람들에게 수익을 얻기 때문입니다. 은행이 파산을 하는 경우 중 하나는요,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와서 돈을 한꺼번에 인출을 하려고 할 때 돈을 내어주지 못할 때 파산을 하고는 하죠. 그러므로 은행이 갖고 있는 자산, 즉 현금의 규모와 부채의 규모를 기준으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형자산, 무형자산, 다양한 종류의 부채 그리고 현금 등을 보유하고 있는 일반 기업들과는 시작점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다시 이제 개별 기업으로 넘어가서 은행주 중에 하나인 시티그룹의 valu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시티그룹의 Price to Tangible Book Value Ratio는 영 점 구입니다. 십 년이라는 기간을 두고 본다면은 Citi의 Price to Tangible Book Value Multiple은 평균 영 점 구대로 십 년 동안 피비의 multiple과 딱 일치하는 위치에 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시티그룹의 주가는 적정 주가이며 대부분의 기업의 valuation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티그룹의 multiple은 지금 적정 주가에 위치해 있다고 봤을 때 합리적인 투자 가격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이제는 골드만삭스를 보겠습니다. 지금 골드만삭스의 Price to Tangible Book Value Ratio는 일 점 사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골드만삭스의 평균 Price to Tangible Book Value Ratio는 일 점 이였고요. 지난 오 년을 기준으로 보면은 골드만삭스의 평균 Price to Tangible Book Value Ratio는 일 점 일입니다. 지금 골드만삭스의 multiple이 일 점 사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일 년 동안의 평균 multiple 그리고 지난 오 년 동안의 평균 multiple을 봤을 때 어느 정도 고평가라고 볼 수 있으므로 보수적으로 투자한다고 본다면은 지금 일 점 사라는 multiple이 조금 떨어질 때까지 저는 지켜볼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이피 모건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이피 모건의 Price to Tangible Book Value Ratio는 이 점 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 년이라는 time frame 속에서 제이피 모건의 Price to Tangible Book Value Ratio는 일 점 구로 보수적으로 투자한다면 일 점 구 아래의 multiple이 저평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이피 모건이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를 봤을 때 개인적으로 일 점 구까지 multiple이 떨어지기가 힘들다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제이피 모건의 배당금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할 계획과 함께 포지션을 키워나가면서 평균 단가를 낮춰나간다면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에프오엠씨 회의, 스냅과 페이스북 그리고 은행주들을 전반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은행주들의 경우는 시티그룹, 골드만삭스 그리고 제이피 모건을 봤을 때 valuation 측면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을 보여주는 기업은 시티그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valuation만 감안했을 때 이야기일 뿐 실제로 그 기업 내면의 펀더멘탈, 미래전망, 그리고 리스크 등 또한 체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은행들끼리의 valuation을 비교한다면 시티그룹이 가장 저평가이므로 시티그룹에 있어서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 또한 은행 섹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조금 더 깊이 알아볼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